그분들이 좀 생각을 좀 하고 얘기를 했으면 좋겠어요. 미국은 아주 간단합니다. 그러니까 핵을 갖다가 보유하고 추진하는 국가랑은 같이 안 합니다. 그럼 미군이 철수를 할 거예요, 일단.
어, 아,
그럼 미군이 철수하는 비용을 저희가 감당해야 됩니다. 일단 1번입니다, 그게.
네네네. 네.
두 번째는 저희가 핵을 갖다가 뭐 너무나도 잘 알려진 얘기지만 핵을 갖다가 저희가 보유하려고 그러면 NPT 탈퇴해야 되거든요.
그런
아, 그렇죠.
경제 제재 들어오잖아요.
예.
네.
경제 제재를 갖다가 극복하고 저희가 이거 개발했다고 치고요.
네.
뭔가 뭐 북한 보면 됩니다.
예, 망해붙잖아요.
뭐 북한 보면 됩니다. 그냥 저 뭐 지원이 안 되는 나라잖아요, 전혀.
예.
네.
그러면 어쨌든 했다고 치고요.
네.
했다고 치고 저희가 그럼 이제 핵 개발했으니까 저희 이제 경제 제재 좀 풀어주세요. 그러면요, 이 핵을 폐기해야 경제 제재를 풀어주거든요.
네네네.
폐기할 핵을 갖다가 왜 개발을 하냐고요.
그러게.
우리는 더군다나 북한이랑 비교도 안 되는 국제국가거든요.
네.
국제사회 국가거든요. 그럼 밖으로 나가질 못해요.
음,
간단하게 얘기하면은 북한이 93년에서 96년이 고난의 행군, 뭐 91년부터 96년 고난의 행군 시대인데 그때 100만이 죽어요.
네.
공식적으로만. 근데 비공식적으로 300만 굶어 죽었거든요.
어, 네.
우리나라가 만약에 망하면은요, 우리나라 인구도 더 많습니다.
네.
망하면 저희 나라는 절대로 남미나 동남아 국가가 되지 않습니다.
네네.
그 국가들은 근본적으로 먹고 살 수 있어요.
그렇죠. 자원도 풍부하고.
우리나라는 망하면 북한이 되는 겁니다.
음,
그래요. 똑같잖아요.
예, 우리나라 자급률이 20%밖에 안 돼요.
상황이. 예. 음.
섬뜩하네요.
그러니까 북한이 되는 겁니다.
네.
그리고 몇백만이 굶어 죽는 거 각오해야 된다니까요.
지금 들어보면 핵을 가진다는 망상을 계속적으로 지금 하니까 북한에 미국에서 걱정되니까 민감 국가로 지정한 거 아닙니까?
네. 예. 네. 이